여러분, 우리 잠시만 조용히 해주십시다. <laughs> 지금 생방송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. 중국 팬분들에게 한 분 한 분씩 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.
大家好，我是惠美。 안녕하세요. 大家好，유혜린。
네, 평소에 중국 팬들과 좀 자주 만날 기회가 있으신가요? 네, 혜민 씨 어떠신가요?
어, 저희가 직접적으로 또 저희가 앨범이라던가 그런 적은 없는데 그래도 저희가 나름 이제 중국에서 또 과자 씨에프도 찍고 네, 또 다른 여러 방면에서 또 중국 팬 여러분들을 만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아,
좀 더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해서 저희 에스엔에스도 중국 에스엔에스도 많이 하고 있고요.
아, 아, 그러시구나. 我们的九缪斯说，就是刚才惠惠美，呃，首先说的是，就是呃，他们就是在中国没有出过专辑，但是呢，他们在已经拍过就是点心的广告，然后刚才那个
팬분들이랑 이렇게 소통하고 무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를 통해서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. 앞으로도
嗯嗯。啊，我们的两位新的成员来说，就是我们以前我们是刚刚进入的，所以呢机那个机会很少，但是呢，希望今后有多多机会，那个有有很多机会跟那个中国粉丝们沟通。네, 좋습니다. 그렇게 많이 이제 교류를 하실 것 같고요. 네, 앞에서도 소개했듯이 우리 나인뮤지스는 섹시돌, 모델돌 하면 딱 떠오르잖아요. 그러니까 오늘 중국 팬들을 위해서 이 포즈를 좀 보고 싶거든요, 여러분들. 오케이, 보겠습니다. 从后面开始. 네. <laughs> 네, 보겠습니다. 네, 하나, 둘, 셋. 哇哇哇！这不愧是模特偶像九缪斯。 네, T 台上的他们一点都不逊色于那些国际名模。哇，接下来他们会带来什么歌曲呢？ 네, 정말 모델돌다운 그런 면모를 보여주셨는데요. 아쉽게도 나인뮤지스와는 여기서 헤어져야 될 것 같은데요. 그런데 아직도 두 곡이 더 남아있다고 합니다. 두 곡 어떤 곡 들려주실 거죠?
네, 어, 저희 이번 드라마 앨범에 수록됐던 주르륵이라는 곡과 네, 또 이전에 딜스 이렇게 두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
嗯，他们要唱的歌曲是《噗噗噗》和《Dolls》。 네, 좋습니다. 好，希望以后能够在我们的演唱会上再次见面我们的九缪斯。 네, 지금 바로 나인뮤지스의 무대 만나보겠습니다.